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염불 수행의 참된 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염불을 하면 이런 고민을 합니다. 이렇게 염불을 하면 정말 효과가 있을까? 내가 제대로 하는 것일까? 다른 수행도 같이 병행 참선하면서 뭐 염불하고 사경하면서 독경하면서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만 더 빨리 깨달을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염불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첫째, 의심하지 말고, 두 번째, 꾸준하게, 세 번째, 성실하게, 그리고 겸손하게 이어가는 그 마음 자체가 수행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의심을 버리고 믿음으로 신심을 가지고 염불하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얘기겠죠. 그래서 염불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신심인 것입니다. 믿는 마음. 의심이 있으면, 의심이 생기면 이 볼테지가 마음의 정신의 볼테지, 의식의 볼테지가 뚝 떨어져 버려요. 마음이 흩어져 버린다는 것이죠. 마치 씨앗을 심어놓고 이거 정말 싹이 탁 날까 하면서 매일 땅을 다시 파봐. 나나 안 나나. 그런 믿음이 없는 염불은 뿌리가 내릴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염불은 간단하게 믿음을 가지고 한 길로 나가는 것입니다. 다른 수행하고 섞어서 좀 더 효과를 보려고 한다면 마음이 분산됩니다. 오히려. 섞는다는 이런 건 괜찮죠. 만약에 내가 염불을 그냥 부처님 관세음보살님을 관세음보살 관세음 하다가 감사합니다 관세, 관세음보살 이런 마음을 섞는 건 좋아요. 긍정적인 마음을 실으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염불하면 그런 건 좋은 거죠. 다른 수행을 섞으면 오히려 마음이 분산된다는 거. 이 길이 맞나 저 길이 맞나, 야, 아민 나미아불탑을 염불을 하는데 관세음보살을 해야 되나 지장보살을 해야 되나 문수보살을 해야 된다 한다면 분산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헤매면 정작 부처님을 향한 마음은 희미해지기 마련인 것입니다. 또한 염불은 꾸준하게 이어서 하는 것이 체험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염불 중에 무슨 신비한 체험을 하기를 원합니다. 어떤 빛을 본다거나 몸이 가벼워진다거나 병이 낫는다거나 신비한 느낌을 얻거나 꿈속에서 뭐 부처님을 만나거나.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거는 지극히 평범함, 평범한 꾸준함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탁구 실력이 늘라고 한다면 꾸준하게 오래 치는 수밖에 다른 방법은 전부입니다. 염불 잘하고 싶다면 왕도는 없어요. 다른 왕도는 전혀 없음을 아시고 열심히 꾸준히 하는 것밖에 없다는 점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나중에 등력도 되고 하다 보면 아, 내가 요렇게 마음 먹을 때 염불력이 더 세지는구나 약해지는구나도 다 알게 돼요. 그럴 때 농부가 매일 밭을 매듯 염불 수행자도 매일 마음의 잡초를 뽑아내야 합니다. 오늘 별 느낌이 없, 없네 하더라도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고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어요. 당연히 세상사처럼 꾸준함 속에서 마음이 점점 맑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체험은 언젠가 스쳐 지나가지만 꾸준함은 우리를 끝까지 이끌어준다는 것입니다. 체험해봐야 환상으로 뭘 봤어요. 근데 그게 뭐 대단한 거라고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저는 무려 오십 년 이상 수련을 해봤기 때문에 그런 체험을 수도 없이 많이 했어도 말하고 싶은 생각도 없어요. 그런 것에 대해서. 그게 진정한 세계라 할지라도 그렇습니다. 계속 꾸준하게. 그래서 확철대오를 하는 방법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는 점을 알고 꾸준하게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보처럼 다투지 말고 염불하라. 염불 수행자는 지극히 어리석은 사람처럼 그렇게 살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진짜 바보처럼 살고 바보가 되라는 말은 아니죠. 세상의 시비와 다툼에서 벗어나라는 뜻입니다. 어떤 일이 생겨도 내가 옳다, 너는 틀리다 하고 싸우지 말고 그저 염불을 계속 이어나가라는 것입니다. 바람이 불어도 나무는 가만히 뿌리를 지키듯 마음이 흔들릴 때일수록 더욱 염불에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집중하십시오. 염불은 외워야 하고 이해만, 이해해야 하는 학문이 아닙니다. 지식으로 이해하려고 하기보다는 믿는 마음으로 이렇게 된다는 믿음을 가지고 실천하는 길인 것입니다. 그리고 염불을 많이 할수록 겸손해야 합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사항입니다. 한 예로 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그는 평생 힘들게 살다가 어느 날부터 염불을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아무 일, 아무 일도 없었지만 꾸준히 하다 보니 마음이 평안해지고 일도 아주 잘 풀리기 시작했어요. 그때 사람들은 당신은 염불로 복을 받았네요 라면서 칭찬했지만 그 농부는 이렇게 말했어요. 아유, 무슨 말씀을요. 제가 잘해서가 아니라요. 부처님께서 저를 잊지 않고 도와주셨을 뿐입니다. 이런 마음이 바로 겸손한 염불인 것입니다.
감사하고 온화하게 따뜻한 염불 수행자가 되어야 합니다. 염불 수행은 사실 혼자 하고 있잖아요. 나 혼자 방에서. 그런데 사실 사람들과 함께하는 수행입니다. 그래서 타인을 온화하게 대하고 감사하는 하는 마음으로 사는, 살아가는 것 그 자체가 이미 염불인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염불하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가정의 아내나 부모나 자식을 내 소유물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아주 대단한 영물, 부처님으로 보는 것이죠. 직장에서도 그렇게 합니다. 누군가에게 따뜻한 미소를 짓는 순간 그것이 바로 염불하는 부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관세음보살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모든 생명에게 평화를 빌어주는 사랑의 말인 것입니다. 나는 아무 의도 없이 관세음보살에서도 지나가는 영가가 그 소리를 듣고 천도될 수도 있고, 또 지나가는 사람이 그 말을 또 멀리 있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 말에 파장이 맞춰가지고 그 사람한테 큰 복을 줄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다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확실히 느끼게 됩니다. 오랫동안 염불해 보면. 결코 제가 왜 이렇게 유튜브를 오래 하겠습니까? 또 진짜 직업 없이 저는 뭐 퇴직한 사람으로서 이걸 직업으로 생각하고 매일같이 이렇게 유튜브를 하잖아요. 왜냐? 다 연결돼 있다는 걸 확실히 느꼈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가 잘 되면 다른 사람도 잘 되고 다른 사람이 잘 되면 곧 내가 잘 되는 것이라는 걸 너무나 깊이 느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염불 수행자는 단순하게 살아야 합니다. 남의 허물을 말하면서 험담하기보다는 스스로를 다스리는데 마음을 써야 할 것입니다. 누군가 나에게 잘못했을 때 저 사람 때문이야 라고 하기보다 내가 흔들렸구나 하고 돌아보는 것이 염불자의 참 길일 것입니다. 양보하고 이해하고 조용히 자신의 염불을 이어갈 때 그 사람의 주위에 평화가 깃들게 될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